뭐야 이거 뭐 분신술인가요? 야, 이거 재밌겠는데?
듀얼!
어?
선공으로 시작하지. 해골무덤 소환!
아, 엔젤 vs 엔젤. 좋습니다.
나와라 나의 최강의 카드 보라눈의 골렘.
나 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? 내가 만약에 지면 상대방이 엔젤 되는 건가? 잠깐만요 여러분들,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장난하면서 했는데 나 이거 지면은 나 이름 뺏길 것 같아. 엔젤 vs 엔젤. 좋았어. 질 수 없다. 짝퉁한테 질 수 없지? 아! 와우, 데미지 뭐야? 감정이 좀 늦었어. Fireball. 오케이 오케이. 엔젤린 덕분에 아레나 8 갔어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지면 엔젤 1 플러스 1? 잠깐만. 아니야. 왜 그래 얘들아. 여러분 아닙니다. 오, 감전. 와우. 유효타. 오, 잘해. 잘해 잘해. 제발. 잠깐만. 이런. 저거 먼저 갔네. 좋지 않아. 인페르노 타워 나온다고. 제트. 좋지 않군. 안돼, 나 이거 지금 어둠의 듀얼 하고 있다고요 지금. 이거 지면 나 이거 이름 뺏긴다고. 어둠의 듀얼 중입니다. <laughs> 지면 안돼. 와우, 뭐야. 어우. 자꾸 유효타 만들어. 잘해. 좋아 좋아 좋았다 이거. 빠세 빠세 빠. 어우, 잠깐만. 안 좋았다 안 좋았다 안 좋았다. 아! 그렇지. 이거는 그냥 라이트닝으로 갈게요. 라이트닝.
잘 가라. 잘 가라. 짭퉁, 넌 나한테 졌어. <laughs> 아, 내가 친선전 안 받으려고 했는데 무슨 엔젤 대 엔젤이네. 아, 웃겨 죽겠네. 아, 웃겼다.